안녕하세요, 디앤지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토마토 어, 화분 하나에 진짜 큰 토마토 달기입니다. 아, 왕창 아, 달기보다 큰 토마토 달기로 한번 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전히 화분입니다. 화분. 휴머스 화분이고요. 제가 작년에 만들었던 거죠. 그리고 여기는 <laughs> 제가 원하진 않았지만 <laughs> 작년에 여기 참외가 떨어져서 씨앗을 이렇게 다 뿌려가지고 이렇게 다 참외 씨앗이 났습니다. 그래서 <laughs> 참외도 같이 그냥 기르고 있고요. 유기물 삼아서 기르는 거예요. 어, 사실 이 참외는 잘라줘도 되는데 지금 조금 더 이제 기르고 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쓰는지를 알려드리고 어, 잘라서 유기물로 그냥 위에 덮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조금 토마토를 좀 보여드릴게요. 토마토 좀 보세요. 토마토가 이게 제 엄지손인데 지금 이 영상으로 가늠이 되세요? 사이즈가 질소질도 안 넣고 탄소로만 기르고 있는, 네. 와, 이 토마토, 이게 제 엄지손입니다. 와, 이런 토마토 화방이 현재 여기 하나, 여기 둘, 자, 그리고 여기 셋, 자, 여기 넷, 자, 여기 다섯, 이렇게까지 길러졌고, 옆에 곁순을 하나 받아서 옆으로 이제 쪼개려고 일곱, 또까지 여덟, 저 앞에까지 아홉 개가 달렸습니다. 요 곁순들은 이제 나오는 건 따주시고요. 자, 이건 이제 어떻게 이렇게 기르는 거냐면, 자, 맨 처음에 제가 가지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처음에 나오는, 처음에 요 토마토는 원래 요 화분에서 흙을 요만큼까지만 담고 요 정도를 기른 다음에 뿌리도 이만큼 깊이 넣고, 그리고 요만큼 자체를 흙을 다 덮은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뿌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생성이 됐겠죠. 그러니까 나무가 더 쭉쭉쭉쭉 빨겠죠. 자, 이제 그래서 이 화분이 더 튼실하게 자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요 지주대를 정확하게 위로 이렇게 곧게 세워서 정부 우세성으로 애들이 자라기 때문에, 어, 식물이 자라는데 하늘을 보고 자라기 때문에 걔네들을 세워만 주면 엄청 더 튼실하게 자랍니다. 그리고 제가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이걸 따지를 않았는데, 여기 보면 적엽이라 그래서 이제 노쇠된 가지나 아니면 이제 쓸모없는 가지들을 잘라주는 거거든요. 자, 여기 보면 요 대목이 있는데 늙은 가지 자르고, 쓸데없는 가지 자르고, 쓸데없는 가지 자르고, 또 쓸데없는 가지 또 밑에 자르고, 저 뒤에 있는 가지도 자르고. 자, 여기까지 자를게요. 여기 가지까지, 쓸데없는 가지까지 자를게요. 자, 적엽은 사실 너무 많이 하면 이제 애한테 스트레스를 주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안 자르셔도 되고, 이렇게 충분히 어, 햇볕이 잘 들어가지 않거나 쓸모없는 가지들을 자르는데, 저는 지금 이제 사실 얘네들도 다 잘라줘도 되긴 하거든요, 위에 잎. 근데 이제 왜 안 자르냐면 나무를 조금 더 튼실하게 기르라고. 그리고 건강 상태가 나쁘지 않으니까. 그래서 안 자르는 거예요. 그래서 더 충실하게, 예, 토마토가 클 수 있도록 하고요. 원래 토마토는 요 열매가, 요 열매가 자라려면 요 밑에 요 측지 요 요거하고 요 위에 얘하고 엄마 아빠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얘하고 얘만 있으면 얘가 잘 자라요. 그러니까 잎사귀가 더 중요하게 잘 자라는 거를 어, 관찰하시면서 병이 없는지 문제가 없는지를 살펴주시는 게, 에, 열매를 잘 얻을 수 있는 방법이고요. 어, 잎사귀가 문제가 있다면 빨리빨리 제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 화분이나 어, 텃밭에 이렇게 풀이 나면 다 뽑아 죽이려고 그러시잖아요. 어, 뽑아 죽이지 말고, 여기서 <laughs> 저는 이제 여기 참외가 또 길러지기 때문에 여기 참외 한 개만 빼고 요거 하나는 이제 기를 수 있도록 하고, 나머지는 유기물로 이렇게 다 덮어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아, 이게 무슨 뜻이냐? 얘네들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화면이 보이지가 않았네요. 자, 여기 지금 보면 참외 씨앗이 이렇게 많이 나서, 어, 자, 이렇게 해놓을게요. 참외 씨앗이 이렇게 많이 나서 얘네들이 이제 막 자라 올라가려고 했잖아요. 이렇게 꺾어 놓으세요. 어, 칼로 잘라서 덮어 놓으셔도 되고 가위로 잘라서 덮어 놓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 뿌리도 자연스럽게, 예, 광합성을 못하니까 애들이 퇴화되고, 그리고 얘네들은 자연스럽게 고사하면서 식물의 뿌리와 위에, 예, 토양곤충들이 살 수 있는 영양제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영양분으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 참외 하나는 여기서도 더불어서 길러볼게요. 이 휴머스 화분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는 저도 이제 계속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올해, 어, 엄청나게 커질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한번 최대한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주대 요 밑에, 밑에도, 어, 이렇게 제 엄지손하고 비교해 보면 거의 엄지손가락 정도의 두께까지 컸어요. 그리고 위에까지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잘 컸습니다. 자, 토마토 건강하고 튼실한 토마토 만드는 방법입니다. 정리해보면, 자, 뿌리를 큰 화분이 있다면 한번 놓고 흙을 여기까지만 놓고 길, 어느 정도 길러지면 또 흙을 덮어서 또 뿌리를 만들고 충분히 자랄 수 있도록 지주대로 구십 도로 그대로 세워줘라. 네, 그대로 세워주면 이렇게 자란다. 네, 제가 다양한 토마토로 실험을 하고 있지만, 자, 요것도 한번 같이 테스트 하시면서 또 한번 잘 봐주시기 바라고요. 어, 도움이 엄청 많이 될 겁니다. 어, 식물은 하늘을 쳐다보고 있으면 잘 자라요. 그리고 하늘을 쳐다보고 있으면 얘가 더 건강하게 자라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에, 하늘을 쳐다보고 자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특정 시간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기르고 싶은 때가 오면 그때는 또 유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마토 크게 기르는 방법 여기까지였습니다. 저 물러갈게요. 빠이빠이.